네, 우리 지역 당선인을 만나보는 시간입니다. 오늘은 동래구 제이 선거구 시의원에 당선된 송우현 당선인을 만나봅니다. 반갑습니다.
예, 반갑습니다.
네, 동래구 시의원 제이 선거구는 현역과 신인의 대결이었는데요. 현역 의원을 제치고 당선되셨습니다. 소감 한 말씀 부탁드립니다.
예, 먼저 이번 지방선거에서 저에게 지지와 많은 성원을 해주신 저희 동네 구민들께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을 전합니다.
네.
그리고 저와 함께 멋진 선의의 경쟁을 펼쳐주신 도용회 후보님께도 감사와 격려의 말씀을 드립니다. 현역 의원과 정치 신인의 대결은 어떻게 보면 다윗과 골리앗의 대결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네.
그럼에도 불구하고 동네 구민들께서 이번에 저를 선택해 주신 이유는 새로운 정부 출범과 함께 그만큼 새로운 인물 그리고 참신한 정치를 위한 주민의 열망이 아닐까, 그 열망에 표출된 결과가 아닐까 이렇게 생각합니다. 그 열망에 부응하기 위해서 열심히 시정활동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이번에는 대선과도 일정이 맞물린 데다가 선거운동도 다소 늦게 시작한 경향이 있습니다.
네.
이 부분에서 혹시 어려움은 없으셨나요?
예. 어느 지방선거 때보다 이번에 당내에서는 훌륭한 후보님들이 많이 예, 출마를 하셨습니다.
네.
그러다 보니까 경선 과정에서부터 치열한 그런 경쟁이 예, 진행이 되어 왔고, 그러다 보니까 그만큼 늦게 선거운동이 시작이 된 경향이 있습니다.
음, 네.
저 또한 동래구에서는 유일하게 이제 당내 경선을 치르고 올라온 후보고요. 그런 어려움들이 있을 때마다 항상 제가 처한 환경에 대해서 겸허하게 수용을 하고, 어, 제가 저를 도와주시는 이제 선거운동원분들과 함께 축제 같은 선거, 그리고 어, 그 재미있는 선거를 치르기 위해서 예, 최선을 다해왔습니다. 그러한 부분에 대해서 주민분들이 호응해 주신 결과가 예, 좋게 나온 부분이 아닐까 그렇게 생각합니다.
네. 또 선거 기간 다양한 공약도 제시해 주셨는데요.
예.
시의회 입성하고 나서 우리 동래구에서 최우선적으로 해결해야 할 사안들이 있을까요?
예, 많은 부분, 많은 분들께서 예, 하시는 말씀이 사직 온천동이 왜 좋은 도시냐 얘기하실 때 아이들 교육시키기가 좋다고 말씀을 많이 하십니다.
네. 음, 네.
예, 그렇기 때문에 이러한 위상을 더욱 이제 강화하기 위해서 아이, 아이 키우기 좋은 동네를 만들기 위한 사업들을 중점으로 추진할 계획입니다. 그러기 위해서 관내의 교육시설들을 확충하고, 그리고 학생들 통학 환경을, 통학 안전 환경을 개선하는 그런 사업들을 추진할 계획이고요.
네.
이와 함께 이제 사직 온천동 상권 활성화를 위해 도로 환경 개선이라든지, 그리고 주차 공간 확보, 그리고 최근 늘고 있는 생활형, 생활범죄를 예방하기 위한 치안 강화와 같은 그런 사업들을 중점적으로 추진할 계획입니다.
네. 음. 네, 치안 강화, 상권 활성화, 아이 키우기 좋은 도시 이렇게 말씀해 주셨는데요.
예, 예.
이 부분에 대해서 해결 방안도 있으신가요?
네, 무엇보다 사업을 추진하기 위해서는 그에 대한 예산과 그리고 그거를 실질적으로 담당하는 기관들의 사업 추진 의지가 예, 병행이 되어야 합니다.
네.
그러기 위해서 지역구 이제 국회의원과 부산시 그리고 동래구가 유기적으로 협의하고 소통할 수 있도록 제가 그 가교 역할을 할 계획이고요. 부산시 내에서 이제 활용할 수 있는 전담 기관들과 그리고 여러 스터디 그룹들을 통해 가지고 사업 계획이 합리적으로 도출될 수 있도록 제가 노력을 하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오늘의 이 자리까지 존재하도록 열띤 성원과 지지 보내주신 지역 주민 여러분께도 한 말씀 부탁드립니다.
예, 존경하는 동래 구민 여러분, 그리고 온천동, 사직동 주민 여러분, 다시 한번 여러분께서 이번에 지방선거에서 저에게 주신 지지와 성원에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앞으로 여러분의 기대에 부응할 수 있도록 겸손하지만 당당한 자세로 뺄셈이 아닌 더하기의 정치를 할 수 있는 시의원으로 여러분 기억 속에 남, 남을 수 있는 훌륭한 정치를 하겠습니다. 사 년 뒤 여러분의 기억 속에 항상 성실하고 정직하고 선한 영향력을 지역에 전파하는 시의원이 될 수 있도록 젊은 패기와 열정으로 열심히 활동해 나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지금까지 동래구 제이 선거구 시의원에 당선된 송우현 당선인과 함께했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